네, Living Truthfully 첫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약간 여러 직업을 거쳐 오셨잖아요. 뭐 간략하게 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넌 눈치가 없냐?
인테리어 사장님이었어요. 십육 년, 십칠 년 정도 일했고 꽤 큰 한식당에서 또 조리 요리했었고, 그리고 이제 해남에 가서 그 문화 기획 조금 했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어요.
연기를 최근에 시작하셨잖아요.
네, 시작한 지 일 년 봤는데 어, 저는 조금 우울증이 한번 세게 왔는데 그때 아는 크리에이터가 연기를 한번 배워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우울증도 많이 좋아지고 이렇게 내면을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정신과 몸이 맑아진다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이 보통 살면서 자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지 않는데 배우는 반대로 그거에 성찰하려고 생각하고 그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오래 하실 거예요, 배우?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되게 많이 했는데 왜냐면은 이 배우라는 직업이 삶의 윤택을 주긴 좀 힘들거든요. 금, 재물적으로, 금전적으로. 아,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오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아, 그냥 조금의 돈을 벌면서 내가 꾸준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내 일도 하면서 배우를 꾸준하게 도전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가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홍수민 배우님은 연기를 어쩌다가 하시고 지금은 왜 하고 계세요?
저 연애 마스터 되게 해주세요.
뭐 느끼시다시피 되게 약간 수줍음이 많은 사람이고 그 고등학교 들어가서 그 연극 수업으로 이제 뭐 그런 연극 수업 같은 걸 했었었는데 이제 그걸 하면서 또 또 거기서 이제 친구들의 인정을 받았고 그러다가 이제 동아리를 만들게 됐어요, 제가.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이 수줍음 많은 제가 뭔가 이런 어떤 누군가의 도움을 이렇게 하나씩 받아서 뭔가를 만들어 나- 나가는 거에 대한 성취감도 지금 생각해보면 있었던 것 같고, 제가 스스로 약간 자기 표현이 잘 안 되는 어떤 부분이 있었는데 그 인물을 뒤에 숨어서 어떻게 보면 뭔가 표현하는 것에 저는 나름의 그런 해방감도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해한 그 인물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감동을 준다는 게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졸업하자마자도 뭔가 극단을 들어가게 됐었고, 근데 요즘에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제가 그 성취를 위해서 제가 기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계속 뭔가 연기를 해나가는 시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가 진짜 즐거워하는가를 좀 잃었었었는데, 근데 요즘에 계속 연기 훈련을 하고 또 만나고 저에 대해서도 다시 돌아보고 그러면서 그냥 연기 자체가 너무 즐겁다. 그래서 즐거워서 하고 있습니다.